아니, 자영업자 하니까 내가 좀 조용하라 했습니다. 그거 가지고 왜 그래요? 이 사람들 알리려고 왔으니까 시끄럽게 하지 마라고 그러는 거밖에 더 있어요, 제가.
네, 시작하라고 하니까요. 예. 오래 기다리셨어요.
맞아요.
그걸 그렇게 할 필요가 있냐 이거지.
예, 미진입니다. 저희가 저희 인원을 지금 줄여진 것 같은데
인원 빼래요 지금.
예, 네, 인원 조정하겠습니다.
그거요, 그거. 그거 아니야. 예, 그거 아니고, 그거. 밑에 거. 안 돼. 안 돼요. 잠깐만, 잠깐만.
좀 시작으로.
그냥 있으니까 이거 빼라.
한 3일 정도 촬영하는 시간은 몰라도 온도가 많이 지나면 안 됩니다. 촬영하는 그래서
네네네. 제가 그쪽으로 갈게요. 잠시만요.
자, 바쁘신데 이렇게 참석해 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음식점 호프 비상대책위원회 성명서. 안녕하십니까. 음식점 호프 비상대책위원회 음식 있는 자 영업자 모임입니다. 코로나19는 말 그대로 국가적 위기 상황입니다. 우리 음식점 호프집을 운영하는 자영업자들은 정부가 요구하는 밤 9시에 영업 제한 명령을 묵묵히 지켜왔습니다. 계속되는 영업 제한에 절망스럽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식점, 호프집 자영업자들이 적극적으로 거리두기에 협조한 것은 모든 국민들이 빠른 시일 안에 일상으로 돌아가기만을 기다리는 바라는 마음이었습니다. 쇼핑몰과 백화점, 대형마트, 놀이공원에는 여전히 사람들이 많습니다. 작년 11월 서울시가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종교시설 36%, 직장 내 감염 22%, 그리고 요양시설 및 병원이 13%에 이르지만 호프집을 포함한 음식점과 카페는 합쳐서 6%밖에 되지 않습니다. 코로나19 3차 대유행 또한 종교시설과 요양시설, 교도소, 병원에서 집단 발병했는데 언제까지 우리 자영업자는 희생만을 하며 피눈물을 흘려야 합니까? 호프집의 실질적인 영업시작 시간은 저녁 8시부터입니다. 밤 9시에 문을 닫으라는 건 저희한테 하루 1시간만 영업하라는 말과 같습니다. 아니, 영업금지와 같습니다. 임대료도 못 내 언제 쫓겨날지도 모르고 보증금도 다 까먹고 있는 게 지금의 현실입니다.
그동안 많이 견뎌왔습니다. 그동안 충분히 협조했습니다. 더 이상 벼랑 끝에 내몰려 죽기만을 기다릴 수는 없습니다. 제발 좀 알려주세요. 우리가 잘못한 게 없는데 도대체 왜 우리만 희생하여야 합니까? 요리를 해야 하는 재성은 더 이상 손실을 감당하지 못하고 배달 오토바이를 타고 택배를 나르고 아르바이트에 뛰어들어 월세를 내고 대출이자를 내고 있습니다. 우리도 떳떳하게 영업해서 월세를 내고 싶습니다. 우리도 예전처럼 일상이 그립습니다. 주방에서 요리를 하고 반갑게 손님을 맞이하고 싶습니다. 헌법 제23조 3항에 따르면 공공필요에 의한 재산권의 수용, 사용 또는 제한 및 그에 대한 보상은 법률로서 하되 정당한 보상을 지급하여야 한다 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보상 없는 강제적 명령은 위헌입니다. 200만 원 지원금은 한 달 월세조차도 안 되는 것이 허다합니다. 현실적인 보상을 해주십시오. 우리가 잘못한 게 없습니다. 정부는 명분 없고 일방적인 희생 강요 그만하고 영업 제한 철회하십시오. 정부는 피해 자영업자 손실에 대한 보상 규정을 입법하십시오. 정부는 형평성 있고 합리적인 방역 기준을 수립하십시오. 우리는 언제까지 절망해야 합니까? 우리는 언제까지 벼랑 끝에 내몰려야 합니까? 우리도 사람답게 살고 싶습니다. 이제 더는 못 참겠습니다. 하나! 정부는 일방적인 희생강요 그만하고 명분 없는 영업제한 풀어달라! 9시 영업제한 지킬 만큼 다 지켰다!
지켰다! 다 지켰다!
둘! 우리는 방역수칙 다 지켰다! 시간 제한 풀어달라! 언제까지 영업제한, 자영업자 다 죽는다! 셋! 정부는 보상 없는 방역정책 중단하고 지원대책 마련하라! 넷! 정부는 최소한의 생존권을 보장하라! 영업제한 하려거든 보장 또한 같이 하라! 이제 하루 남았습니다. 하루하루가 이렇게 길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방역지침 계속해서 철저히 잘 지키겠습니다. 테이블 간 거리두기, 면적당 인원 제한 하겠습니다. 정부는 현실적이고 합리적인 방역지침을 마련하여 최소한의 생존권을 보장해 주십시오. 이상입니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음식점 호프 비상대책위원회 성명서. 안녕하십니까? 뒤에 제창 그거 좀 따라해주세요. 들어요. 손 들어주세요. 예.
오른손. 자영업자 살려서 오른손 들어주세요. 오른손.
자, 우리는 언제까지 절망해야 합니까? 하나, 정부는 일방적인 희생 강요 그만하고 명분 없는 영업 제한 풀어달라. 풀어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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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시 영업 제한 지킬 만큼 다 지켰다. 다 지켰다! 다 지켰다! 다 지켰다! 둘, 우리는 방역수칙 다 지켰다. 시간 제한 풀어달라. 풀어달라! 풀어달라! 언제까지 영업 제한, 언제까지 영업 제한, 자영업자 다 죽는다. 다 죽는다! 다 죽는다! 다 죽는다! 셋! 정부는 보상 없는 강압 정책 중단하고 지원 대책 마련하라.
자, 현재 더불어민주당에서 집회를 진행하고 계시는 음식점 호프집 연합회 회원분 여러분들께
네, 정부는 최소한의 생존권을 보장하라.
부탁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장하라! 보장하라!
신고하신 집회 인원은 9명 이하이십니다.
영업 제한 하려거든 보상 또한 같이 하라. 같이 하라! 같이 하라!
주변에서 구호를 함께 제창하면서 집회에 참가하는 형태가 계속될 경우에는 집시법에 위반될 수 있다는 점 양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집시법 위반 사유에 대해서 지금부터 경찰에서는 채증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찰은 마스크 쓰기도 거부한다. 마스크 쓰기도 거부한다. 자료 있다. 윤석열 검찰, 추미애 검찰, 수사하라. 수사하라. 쓰기를 거부한다는 거예요. 이게 공권력이 될 수 있습니까, 여러분? 본래 여론조사에서도 제일 꼴찌 안 믿는다 이거예요. 안 믿는 경찰을 어떻게 공권력으로 사용해? 머지않아 해체될 것이야. 당정청은 물론 야당도 누가 당신들을 좋아해? 대통령님이 직접 나서세요. 이 경찰들 마스크 쓰기도 거부합니다. 한두 명이 아닙니다. 누가 지시한 것 같습니다. X 과장이.
경찰이 권력이 있으면 우리는 권리가 있다. 권리 우에 권력 우에 권리를 주장하는데 이게
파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경찰이 무슨 힘이 있는 줄 알아. 경찰이 힘이 있어요? 총리 공관 가서 하세요. 여기서 하는 것보다. 예, 분명한 건 공직계 확실히 잡아내고 사회개혁도 시켜버리자 이거. 이게 무슨 좌빠가 힘 있고 우빠가 힘 있어. 경찰이 힘 있고 이 세 개가 힘 있다 이거.
이게 나라에 이게.